아니요, 틀었어요.
그걸로 누, 오래 누르면 켜지거든.
네.
자, 그걸 식을 뭐라 하냐, 숫자를 뭐로 바꾼 거야? 문자로 치환한 걸 뜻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배우는 게 이제 무리식이잖아. 그러니까 무리수 이렇게 보면 돼. 무리수를 문자로 바꾼 거야. 무리수의 안에 있는 수를. 그러면 아, 무리수 언제 배웠어? 중삼 일 학기 때. 물론 우린 그 전에 좀 배우긴 했지. 그러면 x, 자, 오의 제곱이 얼마야?
이십오.
이십오지. 그 오의 제곱근은
풀마 오.
이렇게 쓰고, 그렇게 하면 안 돼. x는 x제곱은 오. 그럼 풀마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치? 이런 거야, 이런 거. 어, 한 레벨이 한 번 더 올라갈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우리는 루트라고 불러. 그럼 뭐 어려운 거 아니야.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게 이런 거지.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 무리식이라고 불러. 그럼 얘가 이렇게 되네. 이것도 무리식이야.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 이 안에 음수가 오면 어떻게? 실수해서 계산 못해. 그래서 그거를 첫 번째 지정을 해줄 거야. 아, 이건 실수구나. 그럼 실수 범위에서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특별히 말이 없으면 뭣도 들어가? 허수도 들어가. 알았어? 허수가 들어가서 그런 문제를 낼 수 있어. 보통은 허수 계산은 여기서 이미 복소수 했기 때문에 허수 계산이 있는 게 아니라 부호 결정 문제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제 문제가 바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이제 계산하는 것 중에 얘하고 얘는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더하든 빼든 별 의미가 없어. 물론 계산했더니 루트 이, 루트 이 똑같은 게 나오면 그건 계산이 가능함. 어떤 얘기냐면, 자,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은 돼, 안 돼? 아, 당연히 안 돼, 이건. 근데 루트 이에다가 삼 루트 이를 하래. 그럼 요거는 뭐야? 얘를 뭐로 봤으니까 똑같은 문자로 봤으니까 동량정리에 의해서 사 루트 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것도 똑같아요. 아시겠죠? 그런데 얘하고 해놓은 것 중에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 게 뭐야? 이제 곱셈 개념이잖아. 그러면 루트 이에다가 루트 삼을 이제 난 여기다 이제 열심히 해주면 되겠지. 그쵸? 또 하나 더. 이 안에 이제 뭐가 있으면, 제곱이 있으면 어떤 계산을 할 거야? 제곱 계산하시려면 뭐 하면 돼? 양수냐 음수냐를 해야 되니까 니네한테는 이것만 물어볼 거야. 이렇게 나오면 반드시 뭐로 물어봐? 절대값으로. 예전에는 양수일 때는 그대로 음수일 때 반대를 그냥 말이 없으면 그냥 절대값으로 뽑아내면 돼, 이거. 왜냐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그걸 원래 써줘야 돼. 이 절대값은 나오면 뭐라고 그랬지 내가? 구간을 꼭 나누어서 할 수밖에 없어. 왜? 음수가 나올 수도 있고 양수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넓게 보면 함수 쪽으로 해서 구간함수라고 그래요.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는 다 구간함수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 되시죠? 자, 그러면 일단은 니네가 여기에서 요거의 제곱일 때 얘 뭐로 나온다? 요거 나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 문제 풀이에서 여기까지 됐죠? 곱하기는 이제 어느 정도 됐어요. 그럼 이제 나누기가 있지? 그럼 나누기가 뭐야? 우리는 유리화라는 걸 하겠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삼분의 루트 육. 이게 중삼 거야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그 다음에 얘가 특별히 이렇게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이거는 뭘 해줘?
루트 삼 더하기 일
합차 공식으로 해서 분모 유리화라는 걸 배우지. 그래서 엄밀히 얘기하면 분모 유리화가 두 개 있는 거야. 합차 이용하는 방법, 제곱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여기에 좀 더 복소수 유리화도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되겠죠. 됐어요? 이걸 이제 배우고 나면 이제 뭐 하겠어? 함수 배우겠지, 그지? 근데 함수도 특별하지 않으면 우리 유리 분수 함수면 분모에 몇 차도와? 뭐 사 차도고 삼 차도고 막 이럴 건데 뭐만 오는 것만 해서 일 차, 분모가 일 차인 것만 하는 거야. 왜? 다른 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아까도 얘 얘기했는데 이 건물이 건물이 이 지금 무리 무리 무리식 계산이야. 그럼 니네는 어디만 하고 있냐? 현관 문 앞에서 놀다 가시면 돼요. 그 안에 깊은 건 거의 없어요. 따라서 니네가 아는 건 요것만 하시면 돼요. 요거 요런 형태만 하시면 돼. 혹시 나오면 이런 형태까지 나와. 이런 형태. 요까지는 특별한 케이스야. 나중에 보지만 나중에는 이게 특별한 케이스가 돼. 삼 차 절대 안 나와. 이 차도 나오면 요거밖에 안 나와. 마이너스로만 나와. 여기 플러스 절대 안 나와. 걱정하지 마. 그런 문제는 니네 못 풀어 지금. 그리고 앞으로 고삼 때까지 그럴 일이 없어. 절대 이런 거 이것도 방정식으로 낼 수가 없어. 방정식 절대 안 나와. 니네 무리 방정식 풀어라. 못 풀어. 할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요 정도만 하고, 그러면 기본형이 있고 표준형 있고 일반형이 있어. 그런 것만 내가 만들어갈 줄 알면 돼. 그게 이 단원이 끝이야. 알았지? 자, 그러면 그 책 봐. 백사 쪽에 일 번 무리식. 근호 안에 문자가, 근호가 반드시 있어야 돼. 반드시 중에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식. 자, 그러면 잘 봐. 이건 유리식일까요? 아니면 무리식일까요? 착각하면 안 돼. 얘 유리식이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얘가 있다고 해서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렇게 됐어. 얘 무리수야 유리수야? 유리수. 그러니까 상황 판단은 좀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무리식으로 계산, 근호가 안에 있는 거, 이건 왜 그래? 아, 이거 실수 있는 조건이 있어야 돼. 이거는 여기를 계산하면 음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했어. 음수 없다. 근데 시험 문제는 음수도 두라. 그러니까 그 상황은 잘 봐야 돼. 그거 안 보고 그냥 막 양수도 생각하면 안 돼. 당장 뒤에 몇 문제들은 한번 보여줄게. 어딨냐면 그 음, 페이지 백팔 쪽에 칠백사십 번, 칠백사십일 번 이게 그따구 문제야. 대부분이 다 양수인데 어? 갑자기 음수도 되는 걸 나온다고. 이걸 아예 빼주었고, 이건 원래 풀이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 복소수 편에 있었던 거야. 그걸 여기다 갖다 실어, 약간 실어놨어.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지금 웬만하면 실수 범위라고 줄 거야. 걱정하지 말고 풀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제곱근의 성질 있어요. 성질. 더하긴 돼, 안 돼? 안 돼. 그럼 곱하기만 할 건데 특별히 첫 번째 일 번이 뭐야? 이거지, 이거. 양극음반이죠. 이거. 이거. 써놔요. 양극음반 문제예요. 그 절대값이. 이게 양수는 양극가 뭐야? 그대로.
양수.
음수는 반대로죠. 하나만 암기해야 돼. 여기 절대 뭐가 못 와? 음수 못 와. 실수라고 얘기하면 절대 음수 못 와. 어? 그랬더니 아이씨 여긴 영이 됐어. 근데 얘가 이렇게 줄 수도 있잖아. 이렇게 분수로 줬어. 그럼 여긴 분모가 영이 오면 안 된다. 아니 분모가 이 근호 안에 뭐가 오면 안 된다. 음수 오면 안 된다고 그랬지. 그럼 양수일 땐 문제가 없는데 얘가 뭐가 오면 문제가 돼? 영이 되면 문제가 돼. 이땐 영 버려야 돼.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무슨 얘기 되지? 그것이 아니 내가 루트 안에 항상 야 음수 없대. 어, 그럼 영도 되겠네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되게 큰일 나 이거. 이거는 원래 뭐가 더 강해? 유, 무리식이지만 분모라는 것도 강한 거야. 분모가 뭐? 영이 되는 건 얘기 안 해. 근호가 여기 음수 되는 거 절대 얘기 안 해. 니네가 다 해줘야 돼. 양수이거나 영이 되는 거. 근데 상황이 분모까지 있으니까 영도 빼줘야지. 이때 선생님이 내가 근호 안에 무조건 음수만 없어요. 그러니까 영도 되는데요 해놓고 영 넣어버리면 안 돼. 이거 되는 거 찾으면 안 되는 거야. 무슨 얘기 되죠? 자, 그 다음에 루트 a 제곱. 요게 자, 루트라고 하는 자체가 이게 예를 들어서 a야. 이때 이렇게 되어 있어. 얘는 뭐야? 자동이야. 왜? 이미 얘가 양수라는 보장을 받긴 했지만 근호라는 걸 얘를 씌운다라고 배웠어. 분명히 숫자 오이를 이렇게 덮은 거야. 그치? 근데 여기서 제곱을 하니까 얘를 벗긴 거지. 덮었던 걸 벗겼으니까 원래 알맹이가 그대로 나와야 돼. 무슨 얘기냐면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이런 것도 물어봐. 요게 얼마니? 요게 문제가 좀 생겨. 얼마야? 마이너스 이야 이건. 왜 그러냐면 분명히 이거니까 그냥 이해가 안 되니까 난 한번 해볼게. 여기를 제곱을 했어. 그치? 그러면 얘가 원래 뭐야? 루트 이 아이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아이의 제곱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야. 그대로 나와. 무슨 얘기 되지? 근데 얘가 좀 사실 어려운 거야. 그냥 나는 씌운다 그랬으니까 튕겨. 얘가 튕겼으니까 올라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되면 외기가 달라져. 이때는 뭐야? 얘가 제곱이 돼서 얘를 밀어내는 형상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스스로 나오니까 이 루트 자체는 음수가 없어. 그래서 양극음반이 생긴 거야. 이제 얘 정리되지? 어, 됐어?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그 설명했고 삼 번 상관없어. 사 번. 그런데 시험 문제에는 얘도 등장해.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다? 요거 니네 기억할 것 같은데 시험 문제는 얘가 등장 이유는 루트라는 기호 때문에 그래. 그럼 얘 문제는 무슨 문제라고 그랬어 내가? 부호 결정 문제야. A가 음수, B가 음수. 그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놈이지. 이것도 이거 아직 못 외우고 있으면 안 된다. 얘는 뭐야? B만 음수야. A가 영이 돼도 된다는 뜻이야. 만자를 붙여야 돼. B만 음수는 B는 A는 음수가 될 수 없어요. 만자를 붙여줘. 그래서 요 문제는 무슨 문제다? 부호 결정 문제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유리화 예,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백오 쪽에 이제 문제풀이 좀 할게요. 요 정도면 뭐 충분히 풀고도 남아요. 양극만 좀 알고 있고. 그리고 참고로 루트 이는 약 얼마야? 일 점 사일사. 루트 삼은 일 점 칠삼이, 루트 오는 이 점 이삼육. 루트 십도 외워주면 좋은데 삼 점 일육이야. 아니면 루트 오하고 루트 이를 곱해봐 한 번쯤은. 어차피 그게 중요한 숫자라며. 그냥 삼 점 일사 이러고 얘 모르고도 외우잖아. 수학도 외워줄 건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럼 문제풀이 볼게요. 육백구십오 번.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음 뭐가 됐어? 정의역. 그러니까 실수가 되려면 이렇게 얘기했어. 실수가. 그러면 실수가 되려면 어디 봐? 루트 안에만 보면 돼. 그 안에 뭐가 없어? 음수 없대. 얘가 답이지 뭐. 끝이야. 그 다음 육백구십육 번.
루트가 두 개 있어요. 계산이 불가해요. 안 되면 실수에서 계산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너가 음수가 없으니 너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동시에 이구죠. 이구 x 플러스 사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말로 할게. 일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사보다 커. 동시에 큰 건 누구야? x는 일보다 큰 것만. 만약에 사, 마이너스 사보다 크면 영 집어넣으면 여기가 문제가 생겨. 여기는 상관이 없는데. 그치? 그러니까 버려야 돼. 그 다음 육백구십칠 번. 자, 일단 여기 음수가 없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렇게 되는 거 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 마이너스 x가 영은 안 돼. 분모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여기 이보다 크다야. 크거나 같다. 여기는 삼보다 작다니까. 자, 말로 할게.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삼보다 작아. 요거 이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육백구십팔 번. 자, 어떻게 해야 돼? 이 자리에 음수가 오면 안 된다며. 그럼 영이도 돼. 이 자리 음수 오면 안 된다며. 근데 영이 되면 안 돼. 분모라서. 분모라서 그래. 분모 아니면 상관없어요. 영이 되면 니네 계산 못해요. x가 오면 어떻게 계산해? 못해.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고 뭐보다 작다야? 오보다 작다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 이제 말로 해도 되지? 이건 이제 오보다 작아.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육백구십구 번. 다음 양수인 것만 골라라. 이건 이제 중삼 때 했던 건데, 어, 어떤 게 답이야? 그냥 이건 생각해봐. 루트는 음수 없어. 제곱도 음수 없어. 기역, 루트니까 양수. 니은. 아, 음, 그 값이 양수인 거래. 그러니까 기역 정답. 니은은 음수야. 디귿은 양수야. 왜 루트니까? 리을은 음수야. 미음 제곱이니까 양수. 기역, 디귿, 미음이 그냥 답이야. 이걸 해석 안 해도 돼. 원래는 해석하는 건데 해석할 필요가 없어. 루트 자체는 항상 언제나 양수니까. 영이거나 양수. 그치? 그럼 마이너스 있으면 루트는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자, 칠백 번. 요게 양극음반 문제예요. 혹시 이해 안 되신 거 있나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간단히 하래. 그럼 정리가 된다는 뜻이야. 그럼 얘가 누구야? 양수지. 얘는 누구야? 알맹이가 사비라고 그러면 큰일 나.
음수.
이비야, 이비. 한 번 더 작업을 해야 돼, 이건. 이렇게. 그럼 이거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요거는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전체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됐지? 자, A, 요거 뭐야? 써, 음수야. 음수는 어떻게 나와? 반대로.
반대로.
양극음반 이렇게 얘기했잖아. 답 써주면 되죠. 여기서부터는 중이 상수죠. 중일 상수, 중일. 자, 칠백일 번. 칠백일 번이 예전에 이제 삼 학년 때 나왔을 때 일부 아이들은 많이 틀리죠. 생각을 안 해서 그래요. 루트 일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그냥 생각 없이 일 마이너스 루트 있으면 큰일 나는 거야. 왜? 루트에는 음수가 없어서. 얘 문자로 보는 거지? 얘 전체가 뭐야 지금? 음수. 꼭 써라. 아, 뭐 너네가 이거 판단이 바로 되면 좋겠는데 그거 불안해. 그럼 음수는 뭐로 써?
반대로.
반대로. 이게 최종 답이야. 조심해야 되는 거야. 만약에 일만 쓰면 난 음수 쓰겠다는 뜻이야. 그러면 안 돼. 칠백이 번.
그대로.
근데 얘가 뭐라 그랬어? 아, 알맹이가 십보다 크다고 그랬지.
음수.
그럼 얘는 지금 현재 뭐야? 양수지. 양이라고 꼭 써줘. 판단용이니까. 여기선 조심할 거, 이거 사비로 끄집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알맹이가 이비야. 이비. 저 뭐의 제곱이야? 가로 이비의 제곱. 여기는 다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칠백삼 번. 아직까지 여기까지는 다 중삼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그래서 중삼 아이들이 여기를 배우는데 주저함이 없어야 돼. 그냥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반복성이 좀 있죠. 깊이 내용이 좀 더 들어갈 뿐이지 뭐. 자, 이거 해봐야 돼. 어, 제곱이야. 자격을 갖춘 거야. 그럼 여기가 일 점 오니까 여기 양수, 여기 음수. 아, 양수는 그대로래. 음수는 반대로래. 너의 답은 일이겠네요. 끝이지 뭐.
됐지?
네.
자, 칠백사 번부터 특별히 말이 없으면 실수야.
네.
실수해서 그냥 하는 거야. 그리고 x 마이너스 영보다 큰 거고 x도 영보다 큰 거야. 이 조건은 이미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서 하겠어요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왜? 여기가 허수가 되면 i까지 생각해야 돼. 너무 힘들어. 특별히 말이 없으면 실수까지 그냥 계산된다고 봐. i 생각 안 하고. 근데 난이도가 높아지는 문제일수록 꼭 부호를 물어봐. 그런 건 고민되는 상황이 돼요. 그럼 분명히 조건을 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데 그럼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거 일일이 딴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냥 계산해. 그런 경우에 음수가 되는 경우는 출제자가 분명히 힌트를 줘. 요거는 음수도 들어갔다 이렇게 준다고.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 알았지? 그러면 이제 칠백사 번은 무슨 문제야? 그냥 합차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x 마이너스에서 빼기 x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답이에요. 이해되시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칠백오 번. 이거 고민하지 말란 뜻이야. 아, 이거 x 플러스 일보다 영보다 크나 같고 x는 영보다 큰 거에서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라고. 알았어. 음수라고 생각 안 해도 돼. 자, 그럼 이건 뭐야? x 플러스에서 x만 빼주면 답 얼마 나와? 이 나오지? 따라와?
네.
응. 자, 그 다음에 칠백육 번 유리하면 얼마야? 삼, 요, 요거는 삼분의 이 루트 삼. 칠백칠 번은 암산도 가능해. 루트 이 플러스 일. 칠백팔 번은 루트 x 플러스 일 빼기 루트 x야. 되니? 칠백구 번은 돼?
빨라요.
안 돼?
조금 빨라요.
빨라요? 그러니까 한번 하지 뭐. 분모에 뭘 곱할 거야? 그때 좀 약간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뭐냐면 이런 거 하실 때 지금 여기는 그래도 이쁘장하게 나와서 그런데 길게 나올 때요. 루트 x 플러스 일에서 이거를 유리화하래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니네가 이걸 써줘야 돼. 원래 이렇게 이거 쓰고 이렇게 써야 되는데 하나만 쓰고 땡땡이 쳐도 된다는 뜻이야. 그럼 이거 x 플러스 빼기 x니까 분모는 일이지. 그럼 분자 얘만 남으니까 너 뭐라고 써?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 다음 문제 볼게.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사야. 그치?
돼, 여기까지?
네.
그럼 여기다 뭘 곱해? 그럼 이렇게 하고 빼기 이렇게 하겠지. 이게 팁이라고. 이게 다 쓰지 않아. 너무 쓰면 힘들어. 그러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주면 얼마야? 분모 사지. 근데 여기 있는 사와 약분이 되니까 난 오만 써도 되겠네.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 아이 쏘리 마이너스. 이런 뜻이야. 이해됐지?
네.
자, 그 다음 칠백십 번 할 수 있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네.
이거 여기는 이게 제곱으로 가겠지, 그지? 얘 얼마? A 빼기 B. 왜 거는 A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섞을 수 있어. 왜 음수 생각 안 해서. 그냥 저게 끝. 칠백십일 번. 뭐 어렵지 않아. 칠백 이거 할 수 있겠죠 이거. 어려워요? 해줄까요 한번?
네.
루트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x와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여기다 뭘 곱해줘? 합차를 곱하겠지 이렇게. 플러스를. 네, 이거 이거니까 여기에 제곱이겠네. 여기까지 됐니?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주면 뭐야?
네.
마이너스 일이야. 왜 거 제곱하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배 루트 x 마이너스 일 루트 x 플러스 x. 됐지?
네.
그럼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로. 이거는 합쳐서 써도 상관없고 이렇게 뭐 상관없죠. 칠백십이 번, 칠백십삼 번 통분입니다. 이거 유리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요. 칠백십사 번 할게요. x가 이분의 루트 이일 때 일 플러스 루트 x분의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x의 값이라고 되어 있네요. 값. 값이 나오면 뭐라 그랬죠? 당연히 숫자가 답이에요. 문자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발생을 합니다. 왜 문제점이 됐죠? 여러분 풀기엔 얘는 어떻게 풀어? 루트가 있으니까 대입법으로 하니까 이분의 요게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거 풀어본 적 있어 없어? 없지.
없다고. 물론 니네가 이것은 풀어본 적이 있어. 루트 십육의 양의 제곱근. 서우 네가 대답해볼래? 얼마야? 답 얼마야? 괜찮아. 사. 복습하세요.
이,
X의 제곱이 루트 십육이고 x의 제곱이 사이니까 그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양수니까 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근데 원래 논리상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십육이라고. 여기서 이미 했던 거야 사실은. 근데 저걸 풀 수, 얘는 풀 수 있는 거야. 그래도 여기가 얼마니까?
십,
사니까. 그치? 그럼 풀마 사는 얘 얼마? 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양수니까 이만 답이 되는 거야. 이중근호라고 불러. 따라서 이중근호.
이중근호.
예, 지금은 안 배워요. 예전엔 배웠어요. 예전엔 배웠어. 항상 룰을 기억해줘. 게임도 룰이 있어야 재밌는 거야. 룰이 없으면 재미없어. 따라서 얘로 이렇게 풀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또 여기가 양수라는 건 확인이 됐고. 그러면 여기다 대입은 불가란 얘기야. 뭐 할 수 있어? 유리화야 통분이야. 통분이 맞아. 땡기는 맛이니까. 얘가 일 빼기 x가 될 거고 얘가 이쪽 하니까 일 마이너스 루트 x, 여기는 일 플러스 루트 x. 자, 요거는 이제 특별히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지. 그리고 얘는 없어지니까 이가 맞고, 따라서 이제 계산이 가능하죠. 양쪽에 이 분자 분모 이로 정리해주면 돼. 그치? 근데 좀 빨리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럼 얘는 이렇게 써줌. 어, 이분의 루트 이나 루트 이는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유리화해주면 얼마? 이 루트 이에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니까 최종 답은 사. 요게 최종 답이야. 자, 칠백삼십사 번으로 갈게요. 계산을 좀 해야 되니까.
혹시 어려운 거 있나요? 유리화 잘하면 돼, 유리화. 음, 뭐가 튀겨. 자, 얘가 실수가 되는 범위니까 아, 이 안에 음수가 없어요. 그럼 얘 뭐야? 몇 차 부등식이야? 이 차 부등식이지?
네.
이 차 부등식 풀이법 인수분해고 가장자리 사이사이. 그럼 인수분해 되니? 네, 됩니다.
네.
이십사의 약수 중에 빼서 오 나오는 건 팔하고 팔하고 삼이죠.
삼, 팔. 어? 아닌데. 삼. 네.
그럼 팔 쓸래요? 삼 쓸래요?
삼.
삼. 삼만 나한테 필요함. 자, 머리 머리 이엑스 사. 큰 쪽이 누구야? 팔이 크니까 여긴 플러스, 여긴